수능 지문 가지고 놀기 편입니다. 오늘도 지문을 요리해서 정답을 맛있게 먹자 한번 배워볼까요? 사실 오늘을, 오늘 배울 내용은 역접의 연결입니다. 역접, 역접. 역접의 연결은 뒤가 주제다. 뒤쪽. 오케이? 역접이 나오면 뒤가 주제다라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우리 여러분들 해석을 하다가 해석을 쭉쭉 해내려 가다가 요런 문장들이 보이면, 요런 문장들이 앞에 보이면, 아, 뒤에 나오는 이 부분, 뒤에 나오는 이 부분이 주제일 수 있겠네. 요 부분을 좀 더 조심스럽게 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예를 들어 봅시다. 해석해 볼까요? 자, instead of ing, 뭐뭐 대신에, 자, 뭐뭐 대신에 뭐뭐 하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 말입니다. Rather than ing, ing라기보다는 오히려, 뭐뭐라기보다는 오히려 뭐뭐하다. 이 부분, while은 뜻 두 가지죠. 뭐뭐 하는 동안, 두 번째 뭐뭐 하는 반면. 그러니까 이 주어가 이 동사하는 반면에 이 주어가 이 동사하다. 이 부분. Although, 비록 뭐뭐 할지라도, 비록 이 주어가 이 동사 하더라도 이 주어는 이 동사 한다. In spite of 뭐뭐 대신에, 뭐뭐에도 불구하고죠. Despite도 불구하고. Despite 뒤에는 구가 옵니다. 구란 것은 주어 동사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despite 뒤에는 주어랑 동사가 오면 안 됩니다. 자, 요런 뜻을 알았고, 여러분들 요런 게 나오고 뒤에 나오면 주제는 뭐더라? 주제는 이 뒷부분이 실리더라. 이 부분을 더 정확하게 one이겠죠. One. 느리게. 느리게 더 정확하게 봐주고 이 부분은 급하게 빨리 봐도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자, 예를 들어 봅시다 하면, 자, 빈칸이 나오죠. 빈칸 뒤에 instead of가 나오죠. 그죠? 자, 일단 빈칸 느끼니까 앞부분 봐줘야 됩니다. We all have excuses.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다. We all 뭡니까 이거? 통념을 갈 수 있죠. 통념 문제. 통념 문제가 뭐냐면 우리 쌤이 만들어 놓은 동영상의 통념 문제 한번 보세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잘못됐다는 말입니다. 통념은 또 다른 요 동영상 강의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다. 변명들을. 뭐에 관한? 자, as to 이거 중요합니다. as to는 쉽게 말하면 about이에요. 뭐뭐에 관한. 자, 그러면 수능 지문에, 모의고사 지문에 regarding, concerning, concerned는 안 됩니다. 우리 어법 문제 한번 나오는데 concerned는 about이 아닙니다. concerning입니다.
Regarding, about 에서 따라주시고 우리 모두는 변명을 가지고 있다. 뭐에 관한, 왜 우리가 can do something, 뭔가를 할 수 없는가에 대한 변명들을 다 가지고 있다. 자, 필요합니까? 봅시다. Ask anyone. 그 누구에게 물어보아라. 그러면 그 사람들은 can give you, 너에게 수백만 개의 참으로 많은 변명들을 줄 수 있다. 왜 그 일이 되어질 수 없는지. 오케이. 또 why no. 이렇게 해보죠. 변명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그죠? 여러분들 아시죠? 주제의 재진술. 빈칸 넣기에서는 항상 주제의 재진술입니다. 주제를 주제를 다시 한번, 요 주제를 다시 한번 말하는 거예요. 구석구석에 있는 주제를 재진술하는 게 빈칸입니다. 봅시다. 자, I have 그쭉 나가다가 I have a great idea. 나는 정말 멋진 생각이 있다. Let's, 자, let's고 오케이. 여기 지금 요거 좀 이따가 문제 다 풀어놓고 합시다. 자, 일단 문제 봅시다. Let's make up. 그러니까 서로 우리 만들어 보자. 빈칸하는 변명들을 만들어 보자. 자, 여기서 이제 이게 나와주죠. 이걸 배우고 싶은 거. Instead of ing 나왔습니까? 뭐뭐 대신에, 뭐뭐 대신에 instead of ing가 나오면 뭘 봐라? 뒤에 주절을 봐라. 주절 맞습니까? 쭉쭉 주절 이 부분이네. Let's focus 이 부분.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죠? Instead of가 나오면 뒤를 주절의 주, 주절의 문장을 중점적으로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come up with는 뭐 생각을 떠올리다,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떠올리다입니다. 모든 종류의 변명들, 왜 it won't work, 왜 그게 작동할 수 없는가, 왜 그게 통하지 않을까에 대한 변, 모든 종류의 변명들을 떠올리는 것 대신에 이거보다 뭐해라? 자, let's focus on, 집중을 해보자. 어디에? 왜 그게 can work, 통할 수 있는지, can이죠. 왜 그게 될 수 있을는지, 왜 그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에 대해 집중해보자에 집중해보자 이 말이겠죠. 그러면 뭐겠습니까? 왜 그게 될 수 있는가에 집중하자란 말은 일 번 timely, 시기적절한 변명을 만들자. 이 번 정직한 변명. 삼 번 positive, 긍정, 할 수 있다. can, can, can이 긍정적인, 긍정적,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변명을 만들자. responsible, 책임감 있는, 개인적인. 그다음에 몇 번? 삼 번. 오케이. Instead of가 나오면 뒤에 문장이 여기 핵심인 겁니다. 오케이? 됐습니까? 자, 답은 찾았고, 자, 여기서 let's가 나오면 상당히 중요한 힌트예요. 저리 봅시다.
우리 나왔는 김에 자, 지문 속에서 주제문은, 자, 우리 지문 있지 않습니까? 영어 수능의 지문, 지문 있는데 이 지문의 주제를 나타내는 주제문이 있겠죠. 그리고 그걸 보고 정답으로 찾는다 아닙니까? 이 주제문은 굳이 해석을 해서 알 수도 있겠지만 생겼는 형태, 생겼는 모습을 보고도 알 수 있단 말입니다. 수능은. 즉 주제문을 나타내는 키워드를 찾아내면 그 키워드 핵심어겠죠. 핵심어 앞 뒤에 주제문이 놓여진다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문장 중간중간에 있는 주제문 또는 주제문을 나타내주는 힌트, 단서가 뭐냐면 쭉 적어놨습니다. 이 정도는 우리 고일 정도 되면 자, 기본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죠? 자, 어떤 게 문장 속에 어, 어떤 게 내가 주제요. 학생들, 자, 나를 봐주세요. 내가 주제를 포함하고 있는 문장이에요. 라고 신호를 주는 것이 예문 앞입니다. 예문. For example. 오케이. 예를 들자면이 나오면 그 앞부분이 주제예요. 역접의 연결사 however나 instead 뒤에 부분이 중. 왜냐하면 봅시다. 뭐라 뭐라 이 얘기하고 그러나 이니까 앞부분 필요 없, however가 나오는 순간 앞부분 필요 없는 거예요. 뒷부분이 주제입니다. 이런 것들은 뒤를 봐야 됩니다. 예문은 앞에 봐야 되고 역접의 연결사는 뒤를 봐야 됩니다. 특수구문, 도치 문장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를 하는 거니까 그럼 강조를 왜 할까요? 그만큼 주제스러우니까. 오케이? 이때 강조 구문이라고 판단되면 이 부분에 중요한, 중요하게 들어간다. So, therefore, thus 다 따라서 따라서죠. 이런 것들은 뒤에 봅니다. 아니, 앞에 원인이 오고 뒤에 결과가 오겠죠. Should, must, need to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문장 속에 있으면 반드시 네모치고 반드시 네모치고 요 요런 것들이 들어있는 문장은 느리게 느리게 천천히 정밀하게 읽어야 됩니다. 뭐뭐 할 필요 있다. It's necessary to to 이하는 참 필수적이다. 그게 to 주제겠죠. It's important to to 이하는 중요하다. 또 it's vital. 맞죠? It's vital to to 이하가 중대하다. 이 뒷부분이겠죠. 나는 생각한다 뭐뭐라고, 나는 믿는다 뭐뭐라고 이 나오겠죠. 주장이나 요지가. 명령문 나오잖아요. 에? 명령 뭐뭐 하자, 뭐뭐 해라. 또는 요즘은 don't도 많이 나오죠. 부정명령문. 자, 여러분들 문장 속에서 don't 뭐뭐뭐 해석하다가 don't 뭐뭐뭐 나오면 아, 이 부분이 주제와 직결되는 곳이다 라고 아세요. 이 부분을 정확히 봐야 됩니다. Found 이 주어는 발견했, 알게 되었다. 뭔가 발견, 그 결과겠죠. 뭐뭐 해야 된다. 요컨대 결론적으로 말. 하여튼 이런 것들 우리 요건 그 선생님이 그 수능 비법 전수 X 파일에 어, 유형별, 유형별 풀이 전략에 주제, 주장, 목적, 요지에 다 다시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쪽 찾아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은 지문 속에서 일 급 단서다라는 이야기. 그럼 최근 트렌드. 이런 것들은 자 봅시다. A study, 한 연구는 보여준다 that 이하를. 한 research, 연구는 말해준다 that 이하를. Survey, 설문조사 또는 연구죠. 설문조사에 보니까 설문조사는 우리들에게 that 이하를 말해준다. That 요네요. 한 설문조사는 reveal, 드러냈다 that 이하를. 자, 그들은 쭉 연구원들이겠죠. 연구해 보니까 연구원들은 발견했다 that 이하를. 자, 요 부분. 요 부분도 반드시 잡아야 되는 겁니다. 야, 이런 것들을 왜 쓰냐면 이 문, 지문 속에서 이제 나오죠. 많이 나오죠. 한 연구는 보여준다 that 이하를 나오면 이런 구문을 왜 쓰냐면 이 글 쓰는 이 출제자의 의도, 출제자가 자기 주장을 펼쳐나가는데 이런 객관적인 연구나 객관적인 설문조사의 결과를 가져와서 자기 주장에 더 힘을 싣기 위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나오면 이런 것들 뒤의 내용은 반드시 주제와 직결된다라는 거. 오케이. 주제와 빗나가는 내용이 올 수 없겠죠. 자기 주장을 하다가 어떤 연구 결과를 가져와서 한, 한층 더 자기 주장에 힘을 싣기 위해 쓰는 문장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뒤에 나오면 that, that, that 이런 것들 뒤에는 반드시 정확하게 해석을 해서 답으로 가져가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